여러분 안녕하세요. 요 며칠 지금 많이 추웠죠. 추울 때는 이제 생선이 가장 많이 나가는 시즌이에요. 지금 시즌이. 이제 겨울철엔 대표적으로 이제 동태가 제일 많이 나가고 이렇게 이제 따뜻한 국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는 생선이 아주 성수기고 또 이제 설도 한 달 남짓 남아서 이제 그 제사에 올릴 거요, 상에 올릴 거 이제 제찬 준비하느라고 미리미리 이제 많이들 준비하시거든요. 지금 이제 겨울철에는 저번처럼 눈이 오거나 이렇게 그러면 또 시골에서 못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미리미리 생선을 제일 먼저 준비하고 있어요. 생선 먼저 준비하고 이제 건어물 같은 거는 그때 가서 곶감 같은 것도 밤이라도 한 2, 3일 전에 밤 같은 건 또 사야 되고 야채도 그렇고, 근데 생선은 손질해 놓고 이렇게 말려서 또 놔둬야 되고, 그래서 생선을 제일 먼저 이제 준비하게 되고, 이렇게 추울 때는 이렇게 생선을 이제 국물 있는 걸 많이 찾잖아요.
많이 힘들었지 뭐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갑자기 마트 못 나가고 이렇게 할 때 미리 사다 놓고 미리미리 사다 놓고 이렇게 드시면 참 좋습니다.
함께여서 좋았어.
동태 같은 것도. 동태 같은 것도 단언컨대 이렇게 경쟁력이 마트보다는 훨씬 이런 재래시장이 저렴합니다.
하루 또 하루가면 괜찮아 질 것만 같던
보통 지금 6통 저희가 팔고 있는 거는 이제 가게마다 틀리는데 6통이라고 해서 왼쪽 오른쪽에 6마리씩 있는 거를 이제 동태를 6통이라고 하고, 이제 5마리 있는 거는 보통 이제 포 뜰 때 작은 걸로 뜨면은 지저분하잖아요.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
짜질짜질해서. 그래서 보통 포 뜰 때 5통으로 뜨고, 보통 판매할 때는 6통, 이제 7통이면 7마리가 있으니까 더 잘 자라겠죠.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더 작은 거는 8통, 9통, 10통, 막 뭐 저기 식당 같은 데는 좀 작은 거 그릇에 적은 거 저기 하니까 보통 잘 자란 거 많이 써요.
모든 순간에 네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잘 자란 걸로 쪼개놨을 때. 식당에서는 그렇게 하는데 이제 가정에서는 먹을 때 아무래도 생선은 큰 게 먹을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저 목포에서 아침에 경매를 받아가지고 온 물건을 이렇게 차로 막 싣고 오면은 이제 저희들이 이런 데서 이제 사죠.
점점
사다가 제 판매하고 있죠. 이렇게 갖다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뭐 한두 장 몇 장 띄려고 다 각자 목포까지 가게 되면 엄청 오히려 더 시간 낭비고 돈 낭비고 그렇잖아요.
고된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않는 길에 내가 함께
이런 분들이 이제 갖다 주면은 저희가 같이 이렇게 떼어서 이제 엄마들도 그러니까 운조 못하고 그래도 옛날 엄마들이 생선 장사 많이 하잖아요.
걸어갈거야.
대체로 이제 생선이 마진이 더 옛날부터 이제 좋다고 그래가지고 좀 지저분하고 그래서 그렇지 생선이 마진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네게 말해줄 거야.
좀 지저분해서 그렇지. 제가 이제 야채, 생선 이렇게 건어물을 해보면 이제 생선은 좀 지저분해서 그렇지 냄새나고 몸에서 냄새나고 그래서 그렇지 마진이 좋은 편이고, 건어물은 좀 다루기가 편하죠. 마른 상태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 기억해줘.
멸치 같은 건 이제 다 냉동에 넣어야 되는 경향도 있지만은 대체로 다루기가 편해요. 마른 거라 가볍고, 대체로 가볍고, 이제 꽃감 같은 건 이제 봉지 1kg짜리 그런 거 작업해 놓은 거 무겁긴 한데, 좀 편하고, 건어물은 편하고, 야채는 매일 이렇게 공판장을 가야 되고, 이제 납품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죠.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 거야.
잘 자란 저희가 많고, 생선은 굵직굵직해서 뭐 몇만 원씩, 명절 같은 데는 뭐 또 한 사람이 구입하는 생선만도 이제 10만 원이 넘고, 조기 한 나이에다 뭐 뭐 하고 그러면 이렇게 북대기가 커서 일단은 오시면 이제 뭐 10,000원 이상 이렇게. 그러니까 야채는 뭐 몇 가지를 사가지고 콩나물 1,000원, 뭐 1,000원, 뭐 1,000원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생선은 단위가 커서 좀 북적북적 돈이 커요.
생각지도 못했던
물건값만 해도 몇백만 원씩 그렇게 저기 하게 되고, 이렇게 갖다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그냥 갖다 낙지나 꼬막 이런 것들도 그렇고 바로 갖고 오면 다 서로 다 가져가 보죠.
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 함께여서 좋았어.
갖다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제 홍합이 요새 이제 홍합만 넣고 끓여가지고 거기다 이제 청양 서너 개 넣고 마늘만 조선 넣고 이렇게 해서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겨울철에 맛있더라고요.
하루 또 하루가면 질것만 같던
저렴하고, 가장 저렴하고 홍합이 먹기 좋더라고요.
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
그래서 많이 저기 하는 편이에요. 나가는 편이에요. 이제 생선이 이제 또 설 준비로 이렇게 이제 명절 조기 선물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주문을 하셔야 그거를 준비를 해서 택배가 미리 가야 되니까 일찍 끝나버리니까 또 겨울에는 어떤 이제 기후 조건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미리 보내는 게 좋습니다.
함께여서 수고했어 오늘도 모든 순간에 내게 말해 수고했어 오늘도 정말.
손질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점점 지쳐만 가는 고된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내가 함께 걸어갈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 모든 순간에 너를 찾아 이렇게 네게 말해줄거야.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외로웠지만 홀로 걸어온 길에 혼자가 아니었음을 기억해줘. 모든 순간 너와 함께 걸어갈거야. 수고했어요 그대.